안녕하십니까. 시월 삼일, 어, 육 일 연휴 중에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종목 SK이노베이션을 정리를 했고요. 어, 한 번도 정리를 안 해서 오늘 처음 정리하는 겁니다. 어, 최근에 유상증자 때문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었는데, 어, 내일 모레 시월 오일 날, 어, 유상증자 물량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에 한번 정리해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어, 정리를 했습니다. 어, 당사는 에이치디 현대가 어, 정유 부분하고 그 다음에 조선 부분 쌍두마차라고 지난번에 한번 표현을 했던 적이 있는데, SK이노베이션은 어, 정유 부분과 이차전지입니다. 조선이 아니고 이차전지, 어, 쌍두마차를 가지고 있는, 어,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유가가 오르고 있고 이차전지가 최근에 하락을 하고 있어서, 어, 약간 상반되게 움직이지만 이차전지까지 좋아진다면, 어, 굉장히 분위기가 좋을 수 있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 사업 내용입니다. 어, SK이노베이션은 여덟 개 자회사, 어, 에스케이에너지, 에스케이온, 에스케이지오센트릭 등을 가지고 있고요. 이 사업을 통해서, 어, 석유 등 에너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석유 사업, 즉 정제 부분이죠. 약 오십구 퍼센트, 그다음에 배터리 사업 십팔 퍼센트, 어, 화학 사업, 어, 십사 퍼센트, 윤활유 사업 육 퍼센트 등을 하고 있습니다. 윤활유하고 화학 사업은 이제 정제에서 나오는, 어, 부산물을 통해서, 어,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외에도 이제 석유 개발 쪽, 어, 에스케이 어스온에서 하고 있고요. 음, 자회사, 주요 자회사 잠깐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석유화학 쪽에, 아니, 석유 쪽에 에스케이에너지, 그다음에 에스케이 인천석유화학 석유 부문, 화학 쪽에 에스케이 지오센트릭, 에스케이 인천석유화학의 화학 부분, 그다음에 윤활유 쪽에 에스케이 엔무브, 지크죠. 그다음에, 어, 석유 개발 쪽에 에스케이 어스온, 어, 배터리 사업 쪽에 에스케이온, 그다음에 소재 사업 쪽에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어, 등이 있습니다. 어, 하나씩 잠깐 또 보면 에스케이에너지입니다. 원유 정제 쪽이고요. 어, 경유, 무연 휘발유 쪽 많이 하고 있고 납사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어, 역시 정, 정제 마진, 정제를 하고 있는 회사고요. 어, 상반기 연결 매출 기준으로 이십조 원입니다. 에스오일이 십칠조 원 규모 되니까 에스오일보다 조금 더 큰 회사로 보이고요. 작년 매출 규모로 봐도 에스케이에너지가 오십조, 에스오일이 사십이조였습니다. 에스케이온 배터리 사업하는 회사입니다. 중대형 이차전지 쪽 하고 있고요. 어, 상반기 기준 칠조 원, 작년에 칠조 육천억이니까 거의 작년 수준의 상반기에 달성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 작년 기준으로 아직까지 적자를 보고 있고요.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와 비교하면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어, 에스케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십칠조 오천억, 삼성 에스디아이가 십일조 원 어, 규모고 에스케이온이 약 칠조 원 정도니까 삼 위 정도 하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이십이 년도 매출 기준으로 봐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이십오조, 에스디아이가 이십조, 에스케이온이 칠 점 육조였습니다.
어, 상대적으로 엘지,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 작년에하고 비교했을 때 크게 성장이 없었고요. 에스케이온은 거의 두 배 올랐고, 어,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어, 작년보다는 성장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케이지오센트릭입니다. 화학사업 쪽이고요. 파라자일렌, 에틸렌 등 기초 유화, 그다음에 화학 소재 쪽 하고 있습니다. 상반기 매출 기준으로 육조 팔천억입니다. 그다음에 에스케이 인천석유화학입니다. 어, 석유 부분과 화학 부분 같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항공기유, 자동차용 경유 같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석유화학 쪽에서 에프엑스, 아니 피엑스, 나프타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어, 상반기 기준으로 매출이 사 점 칠조 원입니다. 다음 에스케이엠무브입니다. 윤활유 쪽이고요. 윤활유의 기초가 되는 기유, 그다음에 윤활유 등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 규모는 약 삼조 원 규모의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고요. 어, 상장되어 있는 회사죠. 분리막 등 배터리 소재 쪽에, 어, 하고 있고, 아직 규모는 크진 않고 약 삼천억, 이천구백사십팔억이 상반기에, 어, 실적이었습니다. 연간으로는 약 육천억 정도고요. 크게 성장성은 아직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음 매출이익 자본 배당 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어, 아무래도 사이클, 정유 쪽은 사이클 산업이다 보니까 크게 성장은 보이지는 않는 것 같은데, 그래도 최근에 보니까, 어, 연간으로 보면 이십 년까지 하락 사이클이 있었고요. 이십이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 년도에 큰 폭의, 어, 성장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 칠십조 원대였고요. 이천십육 년에 사십조가 깨지고 이천이십 년에는 삼십사조를 최저점까지 내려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에 급성장하면서 칠십팔조 원 나왔고요. 그리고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 팔십조 원은 안 되지만 약 팔십조 원에 근접하는, 어, 매출 규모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 단순하게 보면 크게 성장은 없다, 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입니다. 음, 최근 십 년간 보면, 어, 한 삼, 사, 삼조 원대, 어, 이상에서, 어, 고점을 만들었고, 이천십사 년과 이천이십 년에는 크게 적자가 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피크로 약 삼조 구천억, 약 사조 가까운 영업이익이 피크였고요. 그래서 올해는 실적이 많이 둔화될 것으로 보이지만 적자는 아니고요. 어, 연간으로 영업이익은 일조 칠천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대신에 올해보다는 내년에 다시 한번 성장을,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는 어차피 지금 다 끝났기 때문에 주가에 다 반영된 것 같고요. 예, 내년도 성장성이 향후 주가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요걸 보고 있습니다. 다음 이 분기 실적입니다. 매출액 십팔조 칠천억이고요. 전년 동기 대비 오 퍼센트, 아, 육 퍼센트 정도 줄었고요. 영업이익은 천육십칠억 적자, 순이익은 천이백억대 적자, 적자 전환이 됐습니다. 이 분기, 이 분기 기준으로. 대신 반기 기준으로는 아직 적자는 전환되지는 않았지만, 어, 아시겠지만, 어, 삼조 구천억에 달하는 영업이익이 이천육백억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요건 아무래도 뭐 정제 마진이 떨어졌기 때문에 영향이 컸던 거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당기순이익은 일조 팔천구백오십억이고요. 피이알 칠 점 구 배 나옵니다. 그리고 올해 만약 육천오백억 나오면 피이알은 이십 배까지 올라가고요. 이십이 배까지. 그리고 내년도에, 어, 영업 기대 시장에서 예상하는 약 이조 원 가까이 나오면 다시 피이알은 일곱 배 정도 수준이 예상이 됩니다. 어, 삼 분기에는 십구조, 매출액 십구조 원에 영업이익 약 칠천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역시 전년 동기 대비 성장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재무상태표입니다. 어, 일단 지금 유상증자를 지금 진행 중이고 내일 모레 나오기 때문에 요게 반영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반기보고서에 나와 있는, 어, 현금, 그 다음에 유동자산, 그 다음에 자기자본에 그냥 일조 천사백삼십삼억을 그대로 다 반영을 해서, 어, 추가했고요. 어, 그걸 가지고 기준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시고요. 부채 비율은 약 백칠십삼 퍼센트, 어, 부-, 아직은 부채가 좀 많은 편이고, 자기자본 피비알은 영 점 오오 배로, 음, 크게 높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유-, 그래서 유상증자에 있어서 잠깐 보면 일단 처음 발표한 게 유월 이십삼일 날 발표했고요. 그 다음에 팔월 삼일 기준일로 해서 팔월 이일 날 권리락됐고, 그리고 내일 모레 시월 오일 날 상장 예정입니다. 어, 순 주식수는 팔백십구만 주고요. 어, 전체적으로 약 칠 퍼센트 정도, 어, 주식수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증자전 구천이백만 주니까 약 일억 주 정도 될 것 같고요. 향후에. 예, 그리고 지금 최종 발행가가 십삼만 구천육백 원으로 최종 발행가격이 이미 결정돼서 자금 조달이 됐죠. 그리고 자금 조달 목적은 시설자금, 어, 채무 상환 자금, 타법인 취득자금이고요. 이 중에 채무 상환 자금을 통해서 앞에서 얘기했던 부채 비율은, 어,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다음 배당입니다. 배당, 어, 이천이십이 년에 오천팔백삼십, 작년에 이 돈 많이 벌었으니까 많이 했고요. 그래서 이천삼백이십칠 원 배당을 안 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평균적으로 최근 삼 년 동안 이천칠백이십이 원이고 시가 배당 수익률은 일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 만약 작년만큼만 계속 준다면 사실 삼 점 구이 굉장히 높은 고배당주가 되는데, 어, 그럴 리는 없겠죠. 지금 정유 마진 좋아질 때만 주가가, 아니, 이익이 크게 나기 때문에, 어, 매년 이렇게 이익이 크게 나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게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삼 년 배당으로 보는 게. 아, 주가입니다. 어, 현재 주가 십사만 팔천팔백 원이고요. 그리고, 어, 아, 시가총액은 십삼조 칠천오백억이 아니라 앞에 유상자 주식수 팔백만 주가 늘어난 걸 반영해야 되니까, 어, 십사조 구천억, 약 십오조, 전체적으로 약 십오조 됩니다. 외국인 지분율은 이십삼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래서 최근 주가 흐름을 보겠습니다. 어, 다이나믹한데요. 일단 유월 이십삼일 날 유상증자 발표한 날, 어, 주가가 오르려다가 무너졌고요. 다음날 박살났습니다. 그리고 어, 야 이거 계속 빠지나 했는데 이렇게 칠월 달에 크게 올랐어요. 유상증자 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뒤에 나오겠지만 아무래도 유가가 칠십 달러에서 팔십 달러까지 크게 오르면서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어, 주가에 긍정적으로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주가 변동성이 크게 나타난 바가 있고요. 음, 권리락 이후에는 주가가, 어, 크게 내렸습니다. 또 이때 이차전지 주식들도, 어, 동반하는, 하락하는 모습이 있어서 오를 때는 정유 유가 상승에 영향을 받았고 내릴 때는 이차전지 영향을 받았습니다. 물론 똑같이 이러진 않겠죠. 나중에 또 뭐, 어쨌든 유가가 오르고 이차전지 주식이 같이 오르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뒤에 차트를 보겠습니다. 일단 에스오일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에스오일 보면은 에스오일도 이때 바닥, 진짜 바닥 찍었죠. 그리고 이때 칠월달 랠리가 있었습니다. 이걸로 봤을 때 유가 때문에 오른 거 맞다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어, 이때 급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오일은 크게 안 빠졌거든요. 시장도 하락했지만 그래서 에스오일은 유가 상승으로, 어, 상대적으로 강했다. 그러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유가만 보면 강해야 되는데 유상증자도 있고 이차전지도 있었기 때문에, 어, 그동안 빠졌다라고, 어, 해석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에스디아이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차전지 대표주죠. 마찬가지로, 어, 팔월달, 구월달 급락이 있었고요. 어, 비슷한 모양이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칠, 팔월, 구월 주가 하락은 단지 유상증자 때문에 빠진 거라기보다는, 어, 이차전지 영향도 컸던 것으로, 어, 보입니다. 그래서 월봉도 보겠습니다. 월봉은 일단 중장기적으로, 어, 사이클 바닥권에까지 내려와 있는 것 같고요. 어, 물론 진바닥은 이천십사 년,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큰 바닥권이 있었는데 이때는 이제, 어, 실적이 적자가 크게 났었을 때잖아요. 그죠? 그래서 물론 향후에도 모르겠지만 그래서, 어, 정유, 그 정제마진 때문에 주가가 크게 하락한 적이 있었고요. 어, 일반적인 경우라면 현재 주가 수준에서 이제 바닥은 어느 정도 보입니다. 다음 수급입니다. 어, 수급은 좋진 않았습니다. 외국인 팔고 기관 팔고. 그죠? 어, 일 년 동안 봐도, 어, 외국인이 이백사십사만 주, 기관이 사백팔만 주 매도가 있고요. 둘 다 지분이 이 최근 일 년 동안, 어, 감소하는 흐름이었습니다. 증권사 리포트 보겠습니다. 유안타증권 팔월 일일자고요. 이 분기 적자 전환된 거 다 알죠? 삼 분기 아, 영업이익 오천오백억 나올 것 같다. 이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칠, 팔월에 사우디하고 러시아 감산이 있었고 구월에 허리케인 등으로 해서 미국 정유 제품 공급 감소가 있어서 정제 마진이 올랐다. 그래서, 어, 아마도 삼 분기에는 흑자가 나올 것 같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정유 부분이 업사이클에 다시 진입했기 때문에 좋고, 배터리도 보조금 반영 등을 고려하면, 어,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어, 유안타증권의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팔월 일일자니까 봐야죠. 다음 하나증권입니다. 다 같은 시기에 나왔던 거고요. 이때는 하나증권은 에스케이온과 이차전지에 대해서만 정리를 했습니다. 미국 포드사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어, 상반기에는 판매가 부진했지만, 어, 하반기로 갈수록 큰 폭의 판매 증가가 예상된다. 예를 들면 상반기 대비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왜냐면 가격 인하하고 설비 투자 확장한 것이, 어, 어, 실제적으로 숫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온에 대해서 아까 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대해서 시장의 눈높이가 낮다. 에스케이온이 이차전지 배터리 잘하나? 삼 위 기업이니까 일, 이 위도 있고, 그죠? 그래서 아무래도 그러니까 주도주가 아니다 보니까 관심이 좀 덜한 부분이고, 또 상장이 안 돼 있는 회사다 보니까, 그죠? 어, 그런 의심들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어, 애널리스트 생각은, 어, 수율 및 가동률이 개선돼서, 어, 숫자가 나오면 결국은 인정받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어, 순, 시장의 눈높이가 낮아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가 더 싸다는 거로 생각이 된다는, 어, 관점에서 본 것 같습니다. 종목 뉴스입니다. 어, 파이낸셜 시월 일일자고요. 어, 이 분기 배터리 생산 능력이 작년 대비 칠십 퍼센트 늘어났다. 에스케이온이. 음, 그리고 평균 가동률은 구십칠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고, 어, 일부 증권사에서는 사 분기 흑자 전환 가능성도 언급했다라고 얘기했고요. 다음 한국경제신문에서는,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자회사인 에스케이어스온, 앞에서도 언급했죠. 석유 개발 회사죠. 중국과, 어, 합작으로 남중국에서 원유 생산을 하는데, 어, 드디어 생산이 시작되고 연매출 사천억에, 어, 배당 받을 경우에 약 일 년에 이천억 정도의 돈을 벌 것 같다. 어, 아직까지는 앞에서 얘기했지만 에스케이어스온은 거의 언급이 없었잖아요. 어, 그냥 개발만 하지 돈은 없는 회사로 알고 있었는데 어떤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팔일자, 어, 신용등급 상향 얘기고요. 에스앤피, 스탠다드 푸어스죠. 에스앤피에서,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대해서, 어, 신용등급을 올렸다는 얘기입니다. 비즈니스 포스트에서는, 어, 중국 배터리 공급 늘어나는 부분을 언급했는데요. 어, 간단히 말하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중국의 오십 개 기업의 배터리 생산 규모가, 어, 사천팔백 기가로 현재 열 배일 거다라고 굉장히 놀랄만한, 물론 이제 시장에는 다 알려져 있죠. 이것 때문에 시장 이차전지 주가들이 하락하고 있고, 어, 어쨌든 되게 시장에 부정적인 이슈인 것 같습니다. 지분입니다. 최대 주주 에스케이고요. 어, 삼십사 점 사오. 음, 유상자 전후 지분율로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 시월 오일 날 유상증자 물량이 나올 예정이지만, 어, 지금 주가는 어쨌든 유가 상승분과 이차전지 하락 사이에서 변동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유가 상승분을 지금 전혀 반영을 못했기 때문에, 어, 이차전지가 일정 부분 하락하더라도, 어, 주가가, 어, 추가로 큰 폭으로 하락하지는 않을 것으로, 어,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오는 이천이십사 년 흑자 전환, 이천이십오 년은 아이피오를, 어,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어, 크게 SK이노베이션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